아침에 파워 FM 어때? 기분 좋게 김영철과 함께 해줄래? Yeah, 활기찬 이 아침을 선물할게. Baby, don't worry. Yeah, Power FM, good for you.
아우, 작작 좀 해. 외치고 싶은 마음 꾹꾹 눌러 참으셨나요?
너 때문에 내가 미쳐! 한마디 하고 싶은데 또 눌러 참으셨나요?
바로 안 차고 나오면 안 돼.
안 돼.
<laughs> 그렇다면 지금 필요한 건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웃어 제끼는 것뿐. 누구처럼, 우리 바로 엉망이처럼. 자, 숨 한번 들이마시고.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이걸 너무 잘 살려 우리 진영이.
<laughs>
범국민 당근과 채찍 프로젝트 안 돼.
너 자꾸 그러면 안 돼.
이지연님이 겨울 되니까 진짜 꼼짝도 하기 싫어요. 침대에서 스마트폰 할 때가 제일 행복하다니깐요.
맞아, 맞아.
엉만이는 집에서 뭐하고 놀 때 제일 행복한가요? 금요일에 그녀라 금녀. 억울한 연기는 뭐 You still my number one. 우리 엉만이 개그우먼 권진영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엉마니 권진영입니다.
네, 엉만이와 저는 방역을 마친 서로 다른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날이 추우니까 진짜 꼼짝하기 싫죠.
예.
엉만이도 그래요?
이게 웬일이래요 정말. 벌써 꼼짝도 하기 싫으면 어쩌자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추워질 일만 남았는데.
나도 오늘 끝나고 가기 싫어. 그냥 방송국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아니 근데 철가루 우리 이지연님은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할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했는데 진짜 우리 엉만이는 집에서 뭐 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저는 그냥 폭삭한 담요 거기 저기 소파에 깔아놓고 드라마 몰아볼 때가 진짜 해피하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나 며칠 전에 고구마를 삶았는데 어제 그 이제 냉장고에 넣으면 식잖아요.
네네네.
그 전자레인지 돌렸어.
그래 가지고요.
김치를 딱 올려서 먹는데 나 진짜 혼자 집에 없는데 소리 내고 웃었잖아요.
어떡하면 좋아. 육성으로. <laughs> 너무 맛있어서.
아, 그랬죠, 그랬죠.
아, 겨울 간식도 맛있는 거 많죠.
그리고 또 지난주에 진영 씨가 다시 태어나도 오서방이랑 결혼해서 궁시렁대면서 살 거라고 했잖아요.
네네.
이게 기사가 또 많이 났더라고요.
아, 그래요?
혹시 오서방이 이거 봤을까요?
오서방은 항상 저한테 고맙다고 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되게 웃겨. 아니, 내가 고마워해야 되는데 계속 여보 나랑 같이 살아줘서 고마워 맨날 이렇게 얘기해요.
서로서로 고마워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해.
<laughs> 그 깔고 응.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하지 말라는 거 위주로 하니까.
오서방 자꾸 말 안 듣고 그러면 안 돼.
안 돼.
또 불시에 한번 찾아갈 거예요.
네.
오서방 그런 거 아니에요? 저 형은 왜 자꾸 우리 집 와서 나 야단치지?
아 근데 좋아해.
좋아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코너 시작하기 전에 오늘이 미션데이인데 초록 검색창에 하와이 검색하면
네네. 네가 알아 하와이 했다 하와이.
우리 진영 씨가 또 하와이 신혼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한국에서 직항으로 몇 시간이면 갈 수 있는지가 바로 보이는데 과연 몇 시간이면 갈 수 있을까요?
음.
자, 기억나요? 근데 몇 시간 했던 거?
아 기억나죠.
그렇습니다.
그래도 얘기하면 안 돼.
안 돼. 6,000번, 12,000번째 댓글 참여자에게 온수매트 드릴 텐데요. 자, 랜덤으로 10분 뽑아서 귤 5kg도 드릴 텐데요. 먼저 온수매트 받으실 6,000번째 댓글 참여자가 나왔나요?
네, 나왔습니다. 6000번째 2472님.
2472. 그리고 이어서 귤 5kg 받으실 5분 더 발표하죠.
네. 9125님, 8723님, 595959님, 그리고 김혜연님, 이승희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아우, 또 문자가 5959네요.
5959.
5959.
됐어요. 예.
자, 그리고 아직 온수매트 하나, 귤 5kg 5박스 남아 있습니다. 미션데이 아직 참여하지 않으셨다면 서둘러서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니까 하와이 검색해서 직항 몇 시간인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진영 씨 이제 그러면 안 돼 시작해볼게요.
안 돼.
첫 사연은 익명을 요청한 김땡땡님의 사연입니다. 음악 주세요.
시작부터 이 말 좀 외치고 사연 들어갈게요. 아주 지겨워 지겨워 그냥. 회사 선배가 한 달 전부터 갖고 싶은 코트가 있다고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진짜 노래요.
나는 갖고 싶어 무엇이 바로 코트가, 그 코트는 명품, 나는 돈이 없어 하지만 갖고 싶어 오늘도 나는 고민해.
응? 아휴, 생전 처음 듣는 음계를 붙여가지고 지 마음대로 노래를 부르고 다니더니만 결국에 12개월 할부로 긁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듣자 하니 우리 월급의 2배쯤 되는 진짜 비싼 코트였습니다.
진영씨, 내가 코트를 사는 과정부터 언박싱하고 입은 모습까지 아주 세세하게 SNS 올렸거든.
에. 아.
빨리 봐봐.
진짜요? 네, 네, 네.
봐봐. 아, 얼른 얼른 빨리 좀 봐봐. 어?
아, 사람을 말려 죽이려는 건지 틈만 나면 SNS를 들어가서 봐달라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이때부터 슬슬 지겨워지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얼마 전 선배가 그 코트를 입고 회사에 왔는데 코트를 벗어서는 옷걸이에 건 뒤 혹시나 먼지 타고 때 탈까봐 옷 커버까지 싹 씌워놨더라고요. 사무실 직원 중에 누가 그 코트 근처만 가도
어머 뭐야?
뭐 하는 거야?
에?
우리 케미 놀래게.
케미. 아, 케미. 설마 코트에 이름을 지어준 거야? 싶었죠. 아, 선배님, 케미요? 케미?
케미, 케미, 캐시미어 100%라 케미라고 이름을 지어줬어.
아, 케미. 아, 케미.
작명 센스 쩔지. 아, 말 나온 김에 진영 씨 퇴근할 때 가는 길에 나랑 케미 좀 태워줘.
네. 네, 제가요?
응, 사람들이랑 이렇게 부딪히면 케미 놀라.
아.
어머!
어머머머.
<laughs> 택시 타고 왔거든. 그 정도 해줄 수 있잖아. 응?
너무 당당하게 요구하니까 저도 모르게 알겠다고 고개를 끄덕였는데 진짜 꼴사납기는 일하면서도 선배는 뒤에 있는 코트가 잘 있는지 시시때때로 획획 돌아보면서
케미야, 케미야, I H I. <laughs> 잘 있지?
아이,
그래 그래. 우쭈쭈 우쭈쭈.
어쭈쭈. 아.
케미야, 잠깐만, 잘 있는 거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어휴.
정신 나간 여자처럼 대화를 해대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탁상 거울까지 빌려가가지고 거울을 코트가 보이는 곳에 놔두고 거울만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괴기스럽게 웃더라고요. <laughs>
<laughs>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점심에 밥 먹으러 가는데 선배가 코트를 입지 않길래 춥다고 코트 입어야 한다고 했더니만
진영 씨 어떡해?
에?
어떻게 우리 케미를 식당에 데려가겠어? 냄새 때문에 안 돼!
아...
<laughs>
아니, 코트의 본분이 추위를 막아주는 거 아닌가요? 추워 죽겠는데 코트는 회사에 걸어두고 온몸에 핫팩을 붙이고 나가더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퇴근 시간, 선배의 부탁대로 가는 길에 태워다 드리기로 했었는데요. 선배는 제 차에 타기 전 코트를 벗더니 옷걸이에 걸어 구겨지지 않게 뒷자리에 잘 펴놓았고 제가 방지턱을 세게 쿵 하고 넘었더니 외치더라고요.
진영 씨!
에?
우리 케미 놀래서 털 다 서겠다.
아,
예민해. 조심 좀 해.
그리고는 계속 이렇게 잔소리였습니다.
진영 씨, 우리 케미 놀래서 시퍼렇게 질린 거 좀 봐. Be careful! 조심 좀 해!
아니, 코트 색깔이 파란색이더구만. 놀래서 시퍼러졌다니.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올해 겨울 내내 케미케미거리면서 난리일 것 같은데 그 꼴을 어떻게 보죠? 선배, 그렇게 아낄 거면 그냥 집에 모셔놔요. 그리고 귀에 딱지 앉을 것 같으니까 케미라는 이름도 작작 불러요. 명품 하나 사놓고 난리치는 선배, 너 자꾸 그러면
안 돼! 케미 두 마리, 케미 세 마리, 합쳐서 다섯 코트.
아, 나 코트 벗어가지고 애기한 뜻이 하고 연기하는데 빠져들었어, 빠져들어.
아, 빠져든 거 봤어요? 아, 근데 꽁트 중간에 코트의 본분이 추위를 막아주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그것도 코트가 놀래서 시퍼러지겠다 했는데 원래 파란색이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우리 김땡땡 씨께 청소기 보내드리고요.
네.
6466번님 문자 볼까요?
코트로 등짝 스매싱 해주고 싶어요. 하지만 두 분의 연기 웃겨. 운전하다가 미친 사람처럼 웃으니 옆 라인 사람이 치다봐요.
<laughs> 옆라인. <laughs>
<laughs> 아, 빵 터졌네 진짜 아침부터.
0509번님.
아, 진짜 어쩜 저래. 크크크. 겨울신 진짜 빵 터짐요.
겨울신이긴 한데 겨울신이 아니고 무슨 신?
아, 거울신이네.
그럼.
짝대기 하나로 이렇게 많이 달라지네 우리나라 말은.
<laughs>
<laughs> 와, 영철이 형 저런 연기는 진짜 경지에 올랐다.
3648번님.
노래 부를 때 소름.
나 그러니까 뭐 정상 연기를 못해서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해.
아, 난 진짜 근데
나는 갖고 싶어.
아, 이런 사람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죠 어디인가에.
있어. 근데 여기 있으시잖아요 지금.
그러면 오늘도 공감 문자 이걸로 한번 받아볼까요? 긴급 제보 이때네.
빠떼네.
오늘 긴급 제보는 이걸로 받아보죠. 이름 부르지 마. 이름 부르지 마.
응?
사물에 요상한 이름 붙여놓고 시시때때로 이름 부르면서 대화하는 사람. 이때네 보아때네.
이때네 빠떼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부장님 졸리야 졸리야 불러대길래 도대체 졸리가 누구야 누구 이름이야 했더니 책상 옆에 놓인 선인장 화분이었대네.
오마나?
안젤리나 졸리를 닮아서 그렇게 지었다나?
<gasps>
아니 선인장이 안젤리나 졸리를 어떻게 닮았다는 건지 하루에도 수백 번 불러대는 졸리야 부장님 제발 작작 좀 해래네.
그러니까요. 긴급제보. 이름 부르지 마.
마
사물에 요상한 이름 붙여놓고 시시때때로 이름 부르면서 대화하는 사람. 이때네 보아때네.
이때네 빠떼네.
사연 소개된 모든 분들께 치킨 상품권 쏠게요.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입니다. 노래는 7890번님이 신청하셨네요. 화사의 멍청이 멍청이. 화사 노래 듣고 왔고요.
네.
7시 45분 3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그맨 권진영 씨 함께하고 있고요. 자, 이때네 봤때네 몇 개 볼게요. 이름 부르지 마. 사물에 요상한 이름 붙여놓고 시시때때로 이름 부르면서 대화하는 사람. 이때네 봤때네.
이때네 빠떼네.
쭉쭉 보죠.
경세은님께서 우리 팀장님은 식사 후에 이쑤시개를 입에 달고 사신대네. 그래서 이쑤시개한테 아 쑤시라는 이름을 붙여서 아, 쑤시야 우리 시원한 쑤시 이렇게 불러대신대네.
<laughs> 아, 스시.
<laughs> 쑤시 쑤시.
약간 초밥도 생각나는데요.
그래 쑤시.
스시. 좀 귀여운데 근데 이름. 1967번님.
아는 언니는 차를 만두라고 부른다네. 세차할 때는 우리 만두 목욕한다. 정비소 가면 우리 만두 병원 왔다. 그놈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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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만 하셨습니다.
만두 얘기 그만두. <laughs> 방금 짰어.
<laughs> 잘 짰는데? 네.
석혜연님은
제 친구는 아끼는 구두한테 국장아 국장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대네. 너무 이쁜데 자기 발냄새 때문에 구두에서 청국장 냄새 난다고 국장이래네.
왠지 국장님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
국장님이 좀 어울려. 국장보다 그죠?
네, 국장님 어때?
국장님. <laughs> 7750번님.
괜찮은데요? 우리 팀장님 유일한 낙이 난 키우는 건데 난 이름이 고난이라네. 이름이 왜 고난이냐고요? 팀장님 성이 고씨래네. 고씨네 집안의 난, 그래서 고난.
아, 미치겠다.
잘 짜셨다 진짜.
고난.
네네.
아, 진짜.
아.
자, 그리고 또 우리 장석환님은
제 지인은 내비랑 정겹게 대화하세요. 내비가 좌회전입니다. 그러면 깜빡이 미리 켜둘까? 이러고 목적지 인근입니다. 그러면 난 잘 모르겠는데 그러지 말고 같이 찾아줘.
어머머.
뭐 이런 건 기본 중에 기본이시고 내비 목소리로 내비의 기분까지 파악하시는 경지에 이르는 정도랄까요?
아, 근데 나도 내비게이션을 가끔 얘기하는 중인데 좌회전입니다.
야, 외롭지가 않겠다.
알고 있다고요. 뭐 이렇게.
<laughs> 거기에 그 목소리 들어가도 재밌겠다.
<laughs> 그렇네요.
<laughs> 네.
자, 우리 문자 소개되신 모든 분들께 치킨 상품권 쏘고요. 자, 그러면 안 돼.
안 돼.
마지막 사연도 익명을 요청하셨습니다. 민땡땡 씨가 보내주셨어요.
평소에 친하게 지내는 동기가 있는데요. 근데 얼마 전 그 동기가
비밀이야. 비밀.
비밀?
사실 나 소개팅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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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괜찮은 사람 나왔어? 마음에 들었어?
뭐 느낌이 괜찮아. 그래서 이번 주에도 또 만나기로 했어.
목소리에서 설렘, 자랑 뭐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비밀이야.
응?
괜히 소문나면 연애하느라 일 안 하네 뭐 그럴 거 아니야. 나 그런 오해 정말 싫어.
알았어, 알았어. 비밀 지킬게.
꼭
응, 응. 그 이후 저는 정말 그 동기의 소개팅 얘기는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동기가 갑자기 저를 찾아와서는 어?
너 말했지? 나 소개팅한 거.
뭔 소리야.
신입사원한테 말했잖아. 신입사원한테.
내가? 아니야, 나 안 했는데.
근데 그 신입사원이 왜 나한테 커피를 사달라고 하는 거야?
응?
소개팅 잘 됐으니까 쏘라는 거잖아.
걔 원래 그러는데 지난번에 나한테도 사달라고 그랬어.
제발 제발 조심 좀 해줘. 나 소문나는 거 정말 싫어.
아니 이러면서 획 가버리는 겁니다. 저는 어안이 벙벙했지만서도 알았어 했는데요. 또 그 동기가 생사람을 잡더라고요.
너 김대리한테 나 소개팅 잘 되고 있다고 말했지?
응?
그지? 내가 비밀이라고 했잖아. 너 대체 뭐니?
아니 난
어?
내가? 아니야, 나 말 안 했는데.
그럼 김대리가 왜 나한테 화장품 좀 바꾸라고 팜플렛을 주는 거야?
어?
소개팅 잘 된 거 아니까 그러는 거잖아.
아니 김 대리님 사모님이 화장품 가게 하시잖아. 그래서 하나 팔아달라고 준 거거든 그게.
제발 제발 조심 좀 해줘.
어?
나 소문나는 거 정말 싫어.
아니 소문을 안 냈는데 지 맘대로 의심하고 소문냈다고 확신하면서 또 획 가버리더라고요. 그럴 거면 나한테 말을 아예 하질 말던가. 심지어 며칠 전에는 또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피트니스 광고 문자를 저한테 보여주면서요.
너 여기 다니지?
헬스 하러 다니는 저기 어?
너 소개팅 잘 돼가는 친구 있다면서 네가 내 번호 알려줬지?
그 무슨 소리야 그게.
몸매 관리 필요하면 찾아오라잖아. 소개팅 잘 된 거 아니까 이런 문자 보낸 거잖아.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냥 광고 문자잖아. 내가 그런 얘기를 뭐하라니.
제발 제발 조심 좀 해줘. 나 소문나는 거 정말 싫어.
아니 사사건건 저한테 소문낸 거 아니냐고 의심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예, 아무래도 소문내는 거 싫다면서 일부러 소문내주길 바라는 거 아닐까요? 암튼 얘가 자꾸 의심하면서 짜증내 죽겠습니다. 야, 나도 할 일 많아. 네 얘기하고 다닐 시간이 없다고. 대단한 것도 아닌 비밀 말해줘놓고 네가 말했지. 의심하는 동기 너 자꾸만 그러면 안 돼.
안 돼. 아유, 눈치 없는 동기. 소문내라고 그렇게 힌트를 주는데도 소문 안 내는 너! <laughs> 이름이 뭐니?
아니 내가 눈치가 없었지.
그럼 우리 꽁트 끝나면 다시 후토크 하잖아.
아 진짜. 아 그러니까요.
김수현님이
사실은 소문 나고 싶은 거네. 그쵸?
그런 거네.
바로 찝어주셨죠.
아, 재밌었습니다. 우리 민땡땡님께 청소기 보내드리고요.
네네.
우린 광고 듣고 와서 당첨자도 발표할게요. 늘 고마운 우리 철가루들 오늘도 2시간 행복하셨나요? 오늘 미션데이였죠. 초록 검색창에 하와이 검색하면 한국에서 직항으로 몇 시간이면 갈 수 있는지 바로 보입니다. 과연 몇 시간이면 갈 수 있을까요? 정답은 8시간이었습니다. 당첨자분들 쭉쭉 발표할까요?
네, 바로 이분들입니다.
온수매트 받으실 12,000번째 댓글 참여자 나왔죠?
박재희님.
자, 그리고 귤 5kg 받으실 5분은요?
바로 이분들인데요. 김길수님, 1007님, 0234님, 3041님, 남희정님 축하드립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참여해주신 철가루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진영씨 오늘 끝나고 어디 가나요?
어디 갑니다. 예.
어디 가는지 말해주면 안 돼?
<laughs> 네, 네.
어디가?
운동가.
<laughs> 운동, 소개팅 안 돼?
네, 네네. 안 돼.
다음 주에도 탐나는 선물들 준비해놓고 있을게요. 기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진영씨 오늘 끝인사 함께하죠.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이제 샤려.
Open up. Cheer up. 진영이는 Shut up.